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하와이 리빙스톤 처치를 섬기고 있는 어, Samuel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주처럼 이게 맥도날드 어, 건너편에 있는 어, 버거킹이라는 데를 왔어요. 어, 여기가 이 조용하고 저기보다는 손님이 항상 적죠. 어, 버거킹이 맥도날드보다는. 예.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맥, 어, 버거킹 와서 아, 길가에 지나가는 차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아, 또 메시지를 띄웁니다. 오늘은요, 저 특별히 이 뭐 Samuel Lee의 세계 정세도 아니고 영어 특강도 아니고 박근혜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이명박이 이, 어, 뭐 완전한 영원한 석방은 아니겠지만 일단 석방이 됐어요. 그래서 어, 그러면 박근혜도 어, 석방이 돼야 되지 않느냐. 아, 그래서 이제 여당 나경원이도 원내대표도 아마 고민할 것이다. 박지원도 얘기가 고민을 할 것이다. 등 사람들이 그 얘기를 많이 하죠. 고민 당연히 하죠. 당연히 고민하게 돼 있죠. 근데 시기가 문제입니다. 시기. 일단 정치는요, 두 가지가 있어요. 시기와 명분. 예. 시기와 명분. 그거 놓치면, 그거 놓치면 끝나는 겁니다. 완전히 망할 수가 있어요. 부동산 하시는 분들요, 혹시 이 영상 들으시면 요 적절한 명분과, 명분이 이제 다다다 쏘는 거죠. 이렇게 다다닥 쏘는 거죠. 예. 막 sweet talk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찬스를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바로 계약을 하게끔 해야지 내로 게임으로는 안 옵니다. 예, 안 올 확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애태우죠. 그러니까 그래서 자 이제 에, 박근혜는 이제 오늘 동영상을 좀 짧게 할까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몇몇 분들이 아까 나경원 씨나 박지원 씨도 사월 달 안에 해야 된다고 해서 이제 구속 만기가 이 년 됐잖아요. 어, 구속 만기가 사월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어, 아마 아, 석방시킬 것이다 그러는데 일부에선 법조계에 있는, 법조계에 있는 분들에서는 그 법으로 맞지 않다라는 것이 예, 미결수 이 상태에서는 어, 또는 이제 일, 일부 형이 아직 어, 제목이 많잖아요. 일부 형이 확정된 상태에서 이런 상황이 다, 다 다르죠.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아직은 이제 그게 이제 그 법적으로 좀 맞지가 않고 이 사면되려면 이 죄명 확정된 상태에서 어 그게 이제 가능하다고 그러네요. 아니면 이 법무부의 허가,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허가를 받아서 집행 정지를 해가지고, 예, 정지를 해가지고 집행 불능, 예, 해서 이렇게 하는 수도 있고. 근데 다 떠나서, 다 떠나서 이게 다 정치적 공학적 보면 됩니다. 여당과 야당의 정치적 공학이죠. 야당 입장에서는 이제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 많이 하죠. 그 다음에 이 여당, 아, 이제 여당 입장에서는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기와 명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왜냐면 지금 이제 사월달, 오늘 사월 뭐 육일, 칠일이잖아요. 예, 풀어주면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대 총선이 있어요. 어, 시, 에, 뭡니까? 오월 삼십일 날. 선거는 이제 오월 십오일 날 실시를 하죠. 예. 그때 기간이 일 년이란 기간이 있잖아요. 일 년 넘게. 그때 이 박근혜를 풀어주면은 또 작업 들어가요. 소위 태극기파하고, 예. 조진원인가 그 사람하고 같이 그 또 김진태인가 뭔가 누구 있죠? 예. <laughs> 그냥 이제 작업 들어가면 이제 여당이 깨지면, 문통이 깨지면 이 큰일 납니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봤을 때 문통이 깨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북한 이 한일, 아, 남북한 이 통일이, 한반도의 통일이 더 늦어집니다. 당이 바뀌면 또 설득해야 되고 또 비비가 누군 걸 가르쳐줘야 되고 기타 등등 해서 아, 복잡해집니다. 물론 결국은 나경이가 당을 집권을 하든 어, 황교안이가 하든 누가 하든 김무성이 하든 간에 또 흘러가겠죠. 어, 트럼프 마냥 처음에는 까불다가 오른손을 피면서 육육육 그러듯이 이렇게 yes sir 하듯이, 안 그러면 존 에프 케네디 짝 나는데, 예, 그러니까 따라가겠지만 시간이 걸리잖아요. 예, 프로세싱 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래서 결신대로 훈련된, 이 년 동안 훈련됐잖아요. 어, 문통이. 그래서 지금 여당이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가, 가도록 이제, 에, 이렇게 바라고 있죠. 누가? 비비가. 그래서, 어, 어, 또 한쪽에서는 또 이제 이 전직 대통령으로서 전두환이도 그렇고 노태우도 그렇고 이렇게 오랫동안 이 년까지 두지는 않았다. 본인은 본인이야. 전두환이 백담사 보냈고 뭐 이게 노태우 뭐 이렇게 오랫동안 가냐, 그 아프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슬그머니 이렇게 하고 그랬죠. 정치적 계산에 의해서. 그러면 이 여당이, 이 문통이 박근혜를 풀어준다고 한다면 저울질 해가면서 그러면 집에 감금을 할 겁니다. 우-, 저, 활동하지 못하게.
전화, 전화로 다 뺏고 집에만 집거하는 거예요. 옛날에 김영삼이 예, 가택 예, 이렇게 감금하듯이 예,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약속을 다 하고 사인하고 어, 만약에 어길 경우에는 너 가만 안 둔다 이런. 왜냐면 목숨 걸어야 되니까 예, 총선 때 깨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험을 할 수 있고, 아니면 내년 총선 직후에 그것도 민주당이 대선할 경우에 아, 합치 뭐 협력이라는 차원에서 어, 또 태극기 태극기 받아 다 끌어들이는 목적에서 이렇게 어, 석방할 수는 있죠. 음, 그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정치는 어, 한, 제가 말씀드렸죠. 예, 시기와 명분이 잘 중요하면 그걸 놓치거나 실수하면은 큰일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시기와 명분은 결국 민심하고 연결되고, 그 민심은 투표로 연결되고, 투표는 이제 재당선이냐 아니면 아, 미끄러지느냐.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박근혜의 석방에 대해서 크게 이 두 가지로 명분을 보시면 돼요. 정치적 계산이 들어가느냐. 계산해서 어, 그러니까 이 정치적 계산을 보면은 일단은 박근혜하고 절충을 하죠. 석방해 줄게 사월달 안에. 그럼 너 집에만 있어. 전화번호 다 뺏어와. 오케이? 전화하지 마. 연락하거나 그런 소문이 들리면 넌 바로 집어넣는다. 이렇게 쉽게 이제 우리끼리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면 이제 내년 총선 직후에 그것도 민주당이 이제 승리할 경우, 승리 못하면 그것도 권한도 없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한반도의 통일을 예, 중점을 두는 거예요. 한반도의 통일, 한반도의 통일. 글로벌 입장에서, 비비, Big Brother 입장에서 어, 예, 계산을 하는 건데, 어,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비비 입장에서는 문통보고 이래라 저래라까지 다 얘기를 안 해요. 어, 뭐 소스는 줄 수 있지만 알아서 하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김정은이하고 트럼프하고 일일이 뭐 아, 어까지는 다 시나리오고 어, 뭡니까 그 대사 내용까지는 다 일일이 간섭 안 하죠. <clears throat> 자, 이제 결론을 짓습니다. 이 정치적 계산이나 또 여당 입장, 야당 입장, 문통 입장, 뭐 글로벌 입장, 뭐 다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중요한 건 뭐냐면 한반도 통일이 돼야 돼요. Korean Peninsula가 integration이 돼야 돼요. 이것이 first of all very important입니다. 이걸 포커스를 맞춰서 어, 이렇게 이 작업을 하는데 큰 틀은 주죠. Big frame은 주죠. 근데 어, 디테일한 것은 이제 문통이 이제 여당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예, 글로벌 아, New World Order, global government의 에, 한반도의 통일이 우선이니까 무엇이 좋은지를 네가 판단해서 연구해서 빨리 진행시켜라. 그것이 이제 아, 이거 말고도 지금 이제 군사적 문제, 뭐 미군 철수 문제, 무역 문제, 자위대 드론 문제 뭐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시기가 박근혜를, 왜냐하면 그 그리고 사실 따져보면요, 박근혜가요, 어, 그, 저, 향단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아, 최순실이 시킨 대로 하고 그랬는데 마치 베리칩 꽂혀가지고 순실이가 움직이도록 했는데 바보 같은 거죠. 그 원인이 뭐냐면 영적인 문제입니다. 최태민, 최순실 아버지 최태민이의 아, 영이 최순실에게 들어가서 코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는 최순실을 볼 때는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영적 존재에서 최태민이 어, 필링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꼼짝 못하는 겁니다. 시킨 대로 로봇처럼. 어, 그냥 텔레비나 보고, 어, 밥이나 먹고 침이나 맞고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 제가 이 년 전에는 참 그 박근혜 대통령으로서 참 막 이 저는 뭐 촛불파 태극기파도 아닙니다만 성경파인데, 아, 참 이게 바보 같아 알고 있지만 영적 존재라는 거 알고 있지만 바보 같다 생각이 들고 참 화딱지도 나고 막 그랬어요. 화도 나고 그랬는데 근데 이 년 지나니까 이제 민심도 사람도 이렇게 아휴 살 만큼 살았다, 아유, 불쌍하다. 아, 또 이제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 순실이 조종당한 거지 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론으로 조성해, 조성해 나갈 겁니다. 아, 여론, 방송이나 신문에 이렇게 해서 풀어주는 쪽으로 하는데 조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조용히 집에 있고 안 그러면 외국, 외국으로 보낸다든지, 예, 안 그러면 이제 총선 지난 후에 하는데 이 중요한 것은 남북한 통일이 우선으로 되는 포커스를 맞춰서 움직인다 이게. 근데 그걸 모르고 사람들은 유튜브에 보면은 법적으로 이렇다, 시기가 안 된다, 뭐, 뭐 법무부에 permission을 받아야 된다, 뭐 석방 시기가 아직 아니다, 구속 만기 뭐 이런 그 다 그네들이 그 다 틀린 얘기는 아닌데 <laughs> 그거는 겉으로 보는 거고 저는 예, 성서적으로 보는 거예요. 글로벌 입장에서 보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God bless you. Bye.